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. 모든 실수 x에서 주어진 극한값이 존재를 한대요. 얘는 등비수열의 극한이잖아요. n이 무한으로 갈 때 이거는 등비수열이니까. 그럼 얘는 공비 이 x의 범위에 따라 나타나는 거죠. 그럼 첫 번째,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, 그리고 두 번째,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, 그리고 세 번째는 x가 일일 때고, 네 번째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, 요거를 다 나눠서 정리해 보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럼 이때는 이게 무한분의 무한꼴이 되는 거고, 무한으로 이제 될 거니, 수렴할 거니까 이 등비수열은, 맞죠? 얘를 무한번 제곱하는 거니까. 그리고 얘가 더 크잖아요. 일보다 큰 거를 요걸로 이제 계속 이제 곱해가는 거니까. 그럼 모든 항을 x의 이엔 제곱으로 다 나누면은 얘는 일 더하기 여기는 이렇게 나올 거고 얘는 분모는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얘가 무한이니까 요 경우에 무한번 제곱하면 이게 영으로 수렴한단 말이에요. 아, 그래서 여기 모든 항을 x의 이엔 제곱 나누면 얘도 영, 얘도 영, 얘도 영, 얘는 그냥 정, 이 어떤 정해진 수고 이거니까 무한분의 에프엑스 이게 영이잖아요. 얘도. 결국 x의 이엔으로 나누면 얘는 이엑스 제곱쯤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이랬죠? 그럼 이때는 절대값 x 일보다 작은 걸 무한번 제곱하면 얘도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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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으로 수렴하잖아요. 이 등비수열들은. 결국 남는 게 에프엑스라는 함수로 될 거고, x가 일일 때 여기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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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을 넣으면 얘는 삼, 삼 더하기 에프일이 되는 거죠. 아, 삼 더하기 삼분의, 아, 삼분의 삼 더하기 에프일 지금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, 그리고 마이너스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을 짝수번 제곱하면 일이잖아요. 일. 그리고 이것도 일인데 얘는 진동하죠. 마이너스 일, 일을 이렇게 계속 무한번 제곱하면. 그래서 분모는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고, 마찬가지 마이너스 일 얘도 짝수잖아요. 짝수번 제곱하면 일이니까 요거 이, 그리고 요거는 똑같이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인데 더하기 f 마이너스 일 지금 이렇게 나타내게 되겠네요. 근데 여기에서 모든 극한값 존재해야 돼요. 그럼 얘는 존재하잖아요. 다항함수니까. 얘도 삼 차 함수 다항함수죠. 요 범위에 있는 거 모든 극한값 존재할 거 아니에요. 얘도 존재해서 에프일이 있으니까 존재하는 건데, 근데 얘가 이게 계속 바뀌잖아요. 풀마 일로. 이 홀수일 때는 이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건 일분의 일 플러스 f 마이너스 일이고, 얘가 n이 짝수일 때 요거 짝수번 제곱하면 이거 일이 되니까 삼분의 삼 더하기 f 마이너스랑 같아지고 양변에 삼을 곱하면 삼 더하기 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삼 플러스 에프 마이너스 일이고 이항하면, 그쵸, 다 정리하면 지금 이렇게 나오죠. 아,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라는 거를 이걸 보고 알 수 있잖아요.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 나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영, b는 마이너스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삼제곱 빼기 에이엑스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얘는 아 에이엑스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삼차함수가 되는 거네요. 이해가 되죠? 아, 이렇게 쓸 수 있겠는데 이번에는 실수 전체 정의 함수 지엑스가 얘래요. 얘가 그냥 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거를 한번 그리라 이 말이죠. 그게 지엑스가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지엑스를 한번 그려보면 여기 x축이 있고 이렇게 y축이 있고 여기 x좌표 마이너스 일, x좌표 일 지금 이렇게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일보다 큰 거는 여기잖아요. 여기서 이엑스제곱은 지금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거랑 이 부분을 가져오는 거죠. 그래서 일, 이, 여기에 일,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대응된 점에서 마이너스 일, 이가 있고 요렇게 요렇게 가져오게 되는 거고, 절대값 일보다 큰 영역에서 요렇게 얘를, 그 다음에 요 함수를 넣을 건데 이 삼차 함수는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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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고 a가 양수니까 이렇게 생긴 녀석이잖아요 지금. 그리고 a에 따라서 이제 폭이 이렇게 결정되는 거죠. 근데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으면 요 부분을 그리는 거고, 그래서 아, 이 함수는 대략 일단 하나 그려놓으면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될 거고, 이해가 되죠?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일 때는 여기 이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일 때 같은 거니까, 맞죠? 이게 영일 때 약분하면 그냥 일이 된단 말이에요. 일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일, 지금 여기 일이 돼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를 지나야 될 거고 마이너스 일, 일이 돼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얘가 일일 때는 마찬가지 에프 일이 얼마예요? 에프 일이 영이잖아요. 그 얘도 일이죠. 그러니까 얘도 여기 일, 일 지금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아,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얘랑 y는 k, y는 k는 이렇게 되는 상수함수죠. 얘가 한 개에서 만나도록 하는 자연수 k가 존재하는데요. 그럼 자연수니까 일부터 일은 안 돼서 이미 두 개 있으니까 이 되죠. 그럼 얘가 이일 때 여기 비어있는데 한 개에서 만나도록 하려면 그렇죠. 요 삼차함수가 이렇게 되면 만날 수 있죠. 요거 이제 성립하는 거고, 그리고 삼, 사, 오 다 안 돼서 다 최소 두 개씩은 있으니까 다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한 개에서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은 얘가 y는 k일 때고 그때 이 삼차 함수가 요렇게 생겨야지만 된다라는 거죠. 이렇게, 즉 극대점이 y좌표가 이가 나오도록 해야 한단 말이에요.
이해가 됐나요? 그럼 얘는 이제 미분하면은 f prime x는 삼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a가 되어서 삼 에이로 묶으면 x제곱 빼기 삼분의 일, 그 중에서 여기 음수인 좌표니까 여긴 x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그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여기 좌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아, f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얘는 여기 집어넣으면 아, a 그리고 세제곱하면은 마이너스 삼 루트 삼분의 일 그리고 빼기 a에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 이해됐나요? 그럼 얘는 삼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삼 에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삼 루트 삼분의 이 에이가 되는 건데 그 y좌표가 얼마? 그죠? 이가 나와야 되니까 a는 삼 루트 삼이어야 되네요. 됐죠? 그래서 이제 a까지 구해놨고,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이거 자체가 g 함수니까 여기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 나오는 거죠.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이해됐나요? 그러면은 마이너스 팔분의 a 더하기 이분의 a가 되어서 팔분의 삼에이가 되는 거죠. 요거는 팔분의 삼에이가 되는 거고 지이는 여기 넣는 거죠. 여기 여기 이. 그럼 얘는 얼마예요? 팔이네요. 그걸 곱하면은 삼 에이를 찾는 건데 a가 아까 삼 루트 삼이었잖아요. 그래서 얘는 구 루트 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몇 번? 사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